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우.
じゃあ今から部屋の飾り付けをしようと思うんですけど。チロの好きなおもちゃ。よし、やるか。めっちゃしんどいけど、これ合ってんのかな、やり方。ストロー変えてみるか、ちょっと。ちょっと待って、空気入れ持ってくるわ。おお、いいね。チロ、これ遊ばないで。チロ、あれで遊んでよ。やだ。やだ。無理。無理。かわいい。できやした。잘 먹겠습니다.
어떤 거? 어? 아니, 이게 아니.
일이다.
아.
<laughs>
와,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배고파요.
왜 들어와? 너
싫어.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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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니, 싫어. 오, 뭐야 이거?
뭐?
뭐야 이거?
지금
언제 준비했어? 아빠 알고 있었어?
어?
아빠 알고 있었어?
아빠 모른대.
나중에 嬉しいありがとう. 칸토. 아빠 칸토 뭐라고?
아니 아니, 간도.
간도 뭐라고? 간도는 한국어로?
네, 일단 앉으세요.
감사.
앉아라고?
앉으세요.
아직 안 끝났어?
응. 아이 도도.
빨리 나빠.
에이, 何これ。
ミニケーキ。
めっちゃ可愛いんだけど。
ミニケーキです。
진짜 귀엽다. 뭐야 이거? 이것도 샀어?
아니, 내가 만들었어.
만들었어?
응.
푸딩?
응.
푸딩을 만들었다고?
어, 水混ぜただけ。
우와.
뭔데?
푸딩 만들었대.
水混ぜただけ。
대박.
푸딩.
푸딩 만들었어.
めっちゃろうそく溶けてる。
かわいい。
やばいじゃん。
めっちゃかわいい。何？
めっちゃろうそくチョップルが。
大丈夫大丈夫。めっちゃかわいいね。ちょっとね、めっちゃ溶けてるよね。
うん。
<laughs> どうした？これのせいで結構時間かかったの。
うん。あ、その上のソース。
上ソースが自分で作った？
うん。お水で混ぜただけ。 <laughs> 全部混ぜただけ。
いや、混ぜただけでもこうやって嬉しいな。嬉しいな。だってさ、こうやってなんかやられたら嬉しいんかも。
嬉しいかも。
嬉しいよ。 <laughs> 아빠 빨리. 아빠 기다릴게.
빨리 하고 싶어요.
あ、自分でセルフ。
自分でセルフ。セルフセルフ。
생일 축하합니다.
치로도 딱 않고 치로 같이 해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삼자는 이미 없긴 하지만 <laughs> 삼자 이미 없어졌어.
うわ
ありがとう。 이거 컵은 샀어?
아니.
집에 있었어 이런 컵이? 이런 컵이 집에 있었다고 아빠 알고 있었나?
몰라.
<laughs> 네, 自分でも知らなかったって。
私が買ったやつ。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샀어?
だいぶ前に。
샀대.
그러니까 모르지 당연히 아빠는.
めっちゃ美味しそう。これ自分で本当に作ったの？どうやって作ったの？
お水入れただけ。
お水入れたらこうやってできる？
そうだよ。
すごいね、日本の技術。
そうだよ。
아빠 일본 기술은 이거 물만 넣어도 이렇게 된단다.
뭐라고?
일본에서 와, 진짜 맛있는데?
물려면
일본에서 물만 섞으면 이렇게 푸딩이 완성된대. 사기 아니야, 사기? 사기 됐어.
물만 부으면?
어, 물. 水だけ入れたら 물만 부으면 이렇게 푸딩이 완성된대.
맛있네.
何これ 캘빈 클라인.
정말?
네, 本当に。
どう？
ありがとう。 와, 가 나한테 뭐 선물해줬는지 알아?
팬티.
와,
팬티. 맞지?
가 나한테 이런 걸 선물해줬다. 아빠.
뭐 또 나온다.
나한테 이런 거 선물해줬어. 와, 이게 뭐야? 싫어. 싫어
엄청난 선물입니다. 엄청난 선물입니다.
아니, 뭐야 이거? 뭔가 신발 같아. 근데 캘빈 클라인 신발 없지 않아?
캘빈 클라인은 옷이다.
신발 없는데? 옷이지. 속옷? 속옷도 아니고 옷인데 청바지인데? 속옷 아니면? 청바지인데 이건 과연 뭘까요? 청바지? 청바지?
가방 같은데.
가방이야. 캘빈 클라인 가방도 있어?
<laughs>
캘빈 클라인 가방도 있어?
비싼데.
진짜 비싸 이거.
비싼 걸 왜 샀어?
가방 샀어.
우와.
우와, 가방 샀어.
<laughs>
ありがとう. 왜 가방 샀어요?
지금 쓰는 거ここがなんかこうなっちゃってる。
ここがこうなんちゃというかは日本語で
日本語。日本語で言って。
센스 있어.
센스 있네. 야, 진짜 이런 거 되게 센스 있어.
센스 있어. Good choice.
ありがとう.
Good choice.
아니.
진짜 센스 아니.
네, 유튜브 보세요. 유튜브. 유튜브.
벌써 올렸어?
응.
<laughs> 유튜브. 유튜브 나도 볼게.
유튜브 뭐 벌써 올렸대.
언제 그렇게 올렸어 빨리.
보세요.
언제 올렸어? 이런 거 보면 되게 빨라.
우와, 센스 있네.
센스 있어 얘 진짜. 이런 거 벌써 안
유튜브.
내가 빨리 찾았다.
빠르다.
니보다 빨리 찾았다.
보자 보자. 크게 크게 크게. 장모님이 내 생일 선물이라고 사줬대.
はい。じゃーん。
뭐, 이거 장모님 샀어?
어, 장모님이 내 사줬대.
네.
예, 주민이가 뭘 잘했다고.
우와. 何これ。でかくないって。 크지 않아라고 했는데.
일이 벌어졌다.
<laughs> 크지 않아라고 했는데 과연 클까요? 어떨까요?
뭔데? 신발인가
신발. 어, 뭐야?
운동화.
어때요?
어?
<laughs>
<laughs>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신발.
이거 웃기네.
내가 원래 신고 있던 신발. 몇 년째.
<laughs>
3년 4년째 신고 있는 신발인데.
여기입니다.
장난꾸러기. <gasps> 우와, 이게 뭐야? 되게 아빠 세련됐는데? 와, 봐봐 봐봐. 우와.
멋있다. 일하라고.
와, 일본 신발이야. 뭔 좀 안 클려나? 나한테 딱 맞으려나? 어, 딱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몇 밀이야? 신어보면 되지.
履いてみて、履いてみて。
신어봐.
신어볼까?
신어봐.
なかったら飾りだけど。
사진 찍어야 되니까 여기 앞에 놔둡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YouTuber じゃん。
어, 딱 맞아.
お、あ、
딱 맞아.
딱 맞아?
ちょうどいい。
딱 맞아. 이게 원래 앞에는 이게 긴 거니까 맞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앞에 기니까 좀 좋겠다.
<laughs> 이렇게 되는 장모님한테 되게 또 신발 사이즈 어떻게 알았대?
장모님한테 신발도 받고. 이게 감사.
내가. 어.
감사합니다, 장모님.